벌써 10년도 더 된 이야기를 제보해볼까 합니다. 때는 제가 7살 때 일입니다. 그때 우리 가족은 아파트에 살았었는데 이웃사촌으로 친하게 지내던 새 집이 있었습니다. 어른들은 물론 아이들끼리도 친해서 다같이 여행도 다니며 가깝게 지냈었죠. 그러던 어느 선선한 가을날, 안씨네 집 아저씨께서 쇼크사로 주무시는 도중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저에게 참 잘해주셨던 분이었는데 그때 전 너무 어려서 죽는다는 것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안씨 아저씨네 집에는 저보다 더 어린 남매가 있었는데 안씨 아주머니 혼자 어린 아이들을 키우게 되신 겁니다. 하지만 아주머니는 힘든 내색 없이 밝게 지내셨고 저와 다른 집안 식구들 모두 그런 아주머니네 가족을 도와주며 더 가깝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당시 내 집안은 매년 여름마다 가는 해수욕장이 있었는데 안씨 아저씨가 돌아가신 지 1년 뒤의 여름에도 어김없이 모두 해수욕장으로 휴가를 갔습니다. 어른들은 분주히 텐트와 식사를 준비하셨고 아이들은 바로 물놀이를 하러 갔습니다. 맛있는 밥을 먹은 후 아이들은 잠이 들었고 어른들이 물놀이를 하러 가셨을 때 사건이 터졌습니다. 안씨 아주머니는 텐트에 남으셨고 우리 어머니를 포함한 세 아주머니들은 튜브 하나를 들고 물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곤히 자고 있던 안씨 아주머니의 3살짜리 막내 아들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아빠를 외치며 바다 쪽을 바라봤다고 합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는 꼬맹이가 돌아가신 아빠를 찾는 그 모습에 안씨 아주머니는 놀란 채로 텐트 밖으로 뛰쳐나와 바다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런데 세 아주머니들이 튜브 하나에 붙어서 경계선 밖으로 떠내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안씨 아주머니는 크게 놀라서 아저씨들을 불렀고 당시 새벽 수영을 다니시던 우리 아버지께서 세 분을 겨우 해변가로 끌고 나오셨답니다. 그날 밤 어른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이야기를 나누셨고 전 옆에 누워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때 김씨 아주머니께서 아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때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계속 뒤로 떠내려가는 거예요. 누가 밑에서 막 당기는 느낌이랄까. 진짜 큰일 났다 생각하고 있는데 저쪽 해변 쪽에 돌아가신 안씨 아저씨가 서 있더라고요. 아저씨가 막 화를 내면서 소리를 지르시길래 전 그때 아저씨가 혼자 외로워가지고 우리를 데리러 왔구나 했어요. 근데 그때 한씨 아저씨가 딱 나타나서 우리를 구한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안씨 아저씨가 우리를 끌고 가려던 게 아니라 물 밑에 있는 귀신을 쫓아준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계시던 안씨 아주머니는
아이고, 네. 전 진짜 제 남편이 왔다고 생각해요. 막내가 자다 말고 바다를 쳐다보면서 아빠, 아빠 하면서 막 부르더라고요. 이 어린애가. 그 덕에 제가 세 번 떠내려가는 걸 본 거고요. 참 우리 남편은 끝까지 멋진 사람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지금 내 집안은 그때만큼 자주 모이진 못하지만 종종 얼굴을 볼 때면 그때 그 이야기를 하곤 한답니다. 그때마다 안씨 아주머니는 당신 남편이 세상에서 제일 멋지다고 하신답니다. 우리 어머니와 두 아주머니를 지켜주신 안씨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